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날씨가 꽤 많이 더워졌습니다. 건강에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5월 마지막 주일 하나님의 은혜로운 말씀이 우리의 마음과 삶 속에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매운 음식 좋아하십니까? 건강을 위해서는 심심하게 먹는 게 좋다고 하잖아요. 그렇지만 한 번씩 이렇게 매운 음식이 당길 때가 있죠. 특히 스트레스를 좀 받거나 이러면 매운 음식이 당깁니다. 매운맛은 맛이라고 말하기는 하지만 사실은 미각이 아니라고 하죠. 단맛, 쓴맛, 신맛 같은 이 미각, 혀로 느끼는 그 맛이 아니라 통각, 통증이라고 합니다. 매운맛은 통증의 한 종류래요. 그 매운맛이 혀를 자극하면 그 통증을 상쇄시키기 위해서 우리 뇌에서는 엔돌핀 같은 즐거움을 주는 신경 전달 물질을 만들어낸다고 합니다. 그래서 스트레스를 받으면 매운 음식이 당기고, 그렇게 매운 음식을 먹고 나면 뭔가 스트레스가 해소되고 개운한 느낌, 뭔가 시원한 그런 느낌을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몸을 정말 신기하게 만드셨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고통과 통증을 느낄 때 다른 한편 뇌에서는 오히려 즐거움을 느끼는 물질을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통을 이겨나갈 수 있도록, 고통을 잊도록 해주신다는 거죠. 이것은 우리 몸을 만드신 원리인 동시에 하나님께서 이 세상 가운데 일하시는 원리를 보여준다는 생각이 듭니다. 고통과 시련, 인생의 어려움이 우리에게 있는데 그것이 오히려 우리에게 참된 기쁨을 발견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한한 유익을 우리에게, 우리의 삶 속에 가져다 준다는 것이죠. 베드로 사도는 편지의 마지막 부분에 와서 이 고난과 시험, 시련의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것은 박해에 직면해 있던 당시 교회의 매우 실제적인 문제였습니다. 동시에 아직 연약한 교회, 역사 속에 막 등장한 하나님 나라 공동체의 운명과 관계되는 아주 중요한 문제였습니다. 이 문제를 우리가 살펴보면서 오늘 우리에게 있는 이 고난과 어려움, 이 삶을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 또 어떻게 이겨나갈 것인가에 대한 교훈을 얻고자 합니다. 먼저 베드로전서 4장 12절부터 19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이 있는 자로다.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살인이나 도둑질이나 악행이나 남의 일을 간섭하는 자로 고난을 받지 말려니와 만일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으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하나님의 집에서 심판을 시작할 때가 되었나니 만일 우리에게 먼저 하면 하나님의 복음을 순종하는 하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지막은 어떠하며 또 의인이 겨우 구원을 받으면 경건하지 아니한 자와 죄인은 어디에 서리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는 자들은 또한 선을 행하는 가운데에 그 영혼을 미쁘신 창조주께 의탁할지어다. 아멘. 여러분, 우리 삶에는 고난이 있습니다. 고통이 있습니다. 스캇 펙이 쓴 아직도 가야 할 길이라는 아주 유명한 책이 있죠. 정신과 의사이고 상담가인 이 저자가 사람들을 만나고 상담하면서 깨달은 그 삶의 지혜를 써내려가는 책인데, 그 책의 첫 문장이 인생은 고통의 바다다, 그렇게 쓰고 있어요. 고통의 바다에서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것이 어떤 종류이든 그 원인이 어디에 있든 간에 우리는 인생 속에서 고통을 피할 수 없습니다. 고난을 피할 수 없어요. 고난과 어려움과 시련이 우리에게 마치 바다의 그 파도가 연이어 밀려오는 것처럼 계속해서 우리 삶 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고통을 피할 수 없습니다. 고통을 피할 수 없기 때문에 그 고통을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가 중요한 것입니다. 그 고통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갖느냐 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여러분, 고통이 피해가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리스도인으로서 받게 되는 고통도 있기 때문에 더 많은 고통이 우리에게 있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이 고통을 어떻게 바라보아야 되겠습니까? 베드로 사도는 고난과 고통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옥한흠 목사님께서 쓰신 설교집의 제목이 고통에는 뜻이 있다라는 그런 제목의 책이 있었습니다. 고통에는 뜻이 있습니다. 고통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 구절, 오늘 본문의 구절들 중에서 저는 마지막 구절을 중심으로 오늘 말씀을 살펴보려고 하는데, 이 마지막 구절이 이 단락의 결론을 내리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는 자들은 또한 선을 행하는 가운데에 그 영혼을 미쁘신 창조주께 의탁할지어다. 고난이 하나님의 뜻과 연관이 되어 있다는 것을 지금 말하고 있죠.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는 자들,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는 고난이 있다는 것입니다. 고난과 하나님의 뜻이 서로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12절과 13절은 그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살짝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그들에게 불시험이 있었습니다. 초대교회에 찾아온 그 박해, 그것을 비유적으로 불시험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매우 극심한 박해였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 우리는 교회의 역사를 읽으면서 그 당시 초대교회가 얼마나 극심한 박해 속에 있었는지를 조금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불시험에도 하나님의 뜻과 목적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연단이죠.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더 견고하고 단단하게 만들어 주기 위한 시험과 고난이었다는 것입니다. 교회의 초기, 아직 교회가 견고히 뿌리 내리지도 못한 상황에서 박해를 만납니다. 예루살렘 교회에 박해가 찾아와서 교회가 흩어졌죠. 로마 제국 전역에 세워져 가고 이제 뿌리를 내려가던 그 교회가 극심한 박해를 받게 됩니다. 오랜 기간 동안에 박해를 받죠. 하지만 터툴리안이 말한 것처럼 순교가 교회의 씨앗이 됩니다. 그 박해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순교하지만 그것으로 교회가 소멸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것이 교회의 씨앗이 되어서 계속해서 자라고 싹을 틔우고 열매를 맺고, 민들레 홀씨를 훅 불면 그것이 바람을 타고 번져가서 곳곳에 뿌리를 내리고 또 꽃을 피우고 그렇게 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이 복음이, 하나님 나라 공동체 이 교회가 가는 곳마다 뿌리를 내리고 다시 세워지고 꽃을 피워가고 복음을 전하는 사역을 감당했던 것입니다. 지하에 있어서도 교회는 믿음을 계속해서 지켜갔습니다. 고난 속에서 교회는 더욱더 단단해졌고 더욱더 정결해졌고 더욱더 능력 있는 교회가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 개인의 신앙과 삶에도 그대로 적용되는 원리입니다. 고난 속에서 우리의 믿음은 더 견고해집니다. 고난을 통과하면서 우리의 믿음이 더 단단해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격이 더 다듬어지고 온전해져 가게 됩니다. 고난은 나를 돌아보게 합니다. 내 삶을 돌아볼 시간을 갖게 하는 것이죠. 겸허하게 삶을 돌아봅니다. 그리고 나를 겸손하게 만드는 것이죠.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데도 마치 내가 다 할 수 있는 것처럼 생각하면서 우리가 살잖아요. 내가 옳다고 생각하면서 그렇게 살아옵니다. 그걸 이제 돌아보는 거죠. 발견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 모두는 사실 교만에 쩔어 있는 사람들입니다. 교만이 뚝뚝 흘러나오는 사람들 아닙니까? 나만큼 세상에 옳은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늘 그렇게 생각하면서 삽니다. 자기 애와 자기 자랑으로 가득한 그런 사람인데 거기에 균열을 내고 그 틈 사이로 겸손이 스며들도록 만드는 것. 그것은 바로 우리 삶의 고난이고 고통인 것입니다. 고난은 나를 돌아보게 하는 동시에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내가 그동안 신뢰해오고 붙들고 있던 것들, 그런 것이 고난의 상황에서 아무것도 아니구나, 아무 의미가 없구나, 그게 나를 도와줄 수 없구나, 그런 걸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직 하나님만이 내가 신뢰하고 바라보아야 할 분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고난을 이상하게 여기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불시험을 이상하게 여기지 말라. 오히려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함을 즐거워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고난을 바라보는 관점과 태도가 어떠해야 할 것을 매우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고난 중에 있으십니까? 어떤 어려움이 삶 속에 있으십니까? 있으시지요? 우리에게 다가오는 고난과 어려움을 디딤돌로 삼아서 자라고 견고해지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고난에 하나님의 뜻이 있고 고난에 유익이 있으므로 그것을 이상하게 여기지 말고 오히려 즐거워하라고 그렇게 말씀한 베드로 사도가 이제 한 단계 더 나아가고 있습니다. 고난을 어떻게 이길 것인가? 고난을 이겨나갈 방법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방법이 여러분 아주 놀랍습니다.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는 말씀이에요. 우리의 발상을 바꾸어 놓는 그런 말씀입니다. 19절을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는 자들은 또한 선을 행하는 가운데 그 영혼을 미쁘신 창조주께 의탁할지어다. 고난을 받는 자들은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선을 행하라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보통 고난이 찾아오면 그것을 이기는 것은 인내라고 생각하잖아요. 참고 견디는 것입니다. 여러분, 물론 그렇습니다. 참고 견뎌야 합니다. 고난 가운데 우리는 인내해야 합니다. 그러나 베드로 사도는 그 고난을 단지 참으라고, 단지 인내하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인내하다 보면 좋은 날도 또 올 것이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아요. 오히려 반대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발상을 바꾸는 말씀이죠. 오히려 매우 적극적으로 고난을 이기라. 무엇으로 이깁니까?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이겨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3장에서도 베드로 사도는 선행에 대해서 거듭해서 말씀했어요. 여러 차례 이 선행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이 편지는 그 전체가 당시의 박해 상황을 염두에 두고 박해받는 그리스도인들에게 복음과 복음에 합당한 삶에 대해서 말씀한 편지이기 때문에 3장에 나오는 말씀도 이 4장과 그 맥락을 같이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3장 9절에 보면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10절에 그러므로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며 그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말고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고 화평을 구하며 그것을 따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선을 행하라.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악행하지 말고 선을 하고 행하고 화평을 구하고 거짓을 말하지 말고 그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16절과 17절에도 선한 양심을 가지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그 비방하는 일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함이라. 선을 행함으로 고난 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진대 악을 행함으로 고난 받는 것보다 나으니라. 계속해서 선을 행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인 우리는 선을 행함으로 우리가 가진 복음을 드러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오늘 말씀은 더 나아가서 고난 중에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고난 중에 다른 사람을 돌아보라. 환난 중에 고아와 과부를 돌아보라. 고난 중에 선을 행하라. 그렇게 하는 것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믿음과 우리가 전하는 이 복음이 더욱더 가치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더 밝히 드러나게 만들어주는 것이죠. 나에게 있는 고난과 어려움에만 집중하지 말고 자기 연민에 빠져 있지 말고 내가 가장 힘든 사람이고 내가 위로받기를 원하고 내가 뭔가 도움받기를 원하고 그러지 말고 고난 중에 있는 다른 사람을 돌아보고 섬기라. 그렇게 하면 거기에서 내가 나의 고난을 이길 힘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교회가 박해를 이겨온 비결입니다. 화형을 당하고 사자의 밥이 되기도 하고 지하 동굴에서 살아가기도 하면서 서로 사랑하고 서로 섬긴 것입니다. 주인에게 순종하고 왕에게 순종했습니다. 남편은 아내를 사랑하고 아내는 남편을 내게 순종했습니다. 전염병이 창궐하는 그런 가운데 가족도 서로를 돌보지 않는 그런 상황에서 버려지는 사람들, 그 사람들 그리스도인들이 다 거두어주고 간호해주고 그렇게 했던 것이죠. 그 선행을 통해서 우리의 소망이 이 세상에 있지 않고 하늘에 있음을 선명하게 보여주었던 것입니다. 그 선행과 섬김이 나의 고난을 잊게 하는 것입니다. 이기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가 고난을 이기도록 만들어준 비결이었습니다. 여러분, 어려움이 있으시죠? 고통이 있으십니까? 답답하고 힘든 일 있으십니까? 나의 고통과 어려움에만 머물러 있지 말아야 합니다. 주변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가까운 가족부터 이웃들, 우리 교우들, 우리 사회 돌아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고통 속에 있는 사람들을 섬기고 선을 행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것은 내가 나의 고통을 이기는 비결이기도 하고 더 나아가서 우리 사회가 이 시대의 고통을 이겨나가는 비결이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베드로 사도는 그 영혼을 미쁘신 창조주께 의탁할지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통 속에서 선을 행하는 가운데 내 삶은 하나님께 맡기라, 하나님께 의탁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나의 영혼과 나의 삶, 나의 이 운명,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의탁해야 합니다.
바로 다음 장인 베드로전서 5장 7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우리가 우리의 염려와 우리의 삶, 우리의 영혼을 하나님께 의탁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창조주이시기 때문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세상을 다 만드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만드셨습니다. 나에게 호흡을 주셨습니다. 나에게 생명을 주셨어요. 내가 지금 이 세상에 살고 있는 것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나를 보내셨고 그뿐만 아니라 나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처음부터 나의 이 삶은 하나님의 손에 있었습니다. 하나님께 모든 것이 달려있는 것, 하나님께 주권이 있는 것입니다. 그 창조주 하나님은 단지 이 세상을 만들어 놓으시고 이 세상에 관여하지 않는 분이 아니십니다. 이 세상의 모든 일을 주관하고 다스리십니다. 왕이십니다. 주권자이시죠. 성경은 일관되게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통치하시는 왕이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우연히 일어나는 것 같이 보이는 그 수많은 일들, 그것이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하나님을 우리의 삶의 주인이요 왕으로 인정하기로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우리가 살아간다는 것은 하나님의 그 왕 되심을 우리 삶의 모든 영역 가운데 인정하며 사는 것입니다. 그것은 고통 가운데서도 고난 가운데서도 마찬가지인 것이죠. 하나님이 왕이시라는 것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내어 맡겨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미쁘십니다. 미쁘신 창조주께 의탁할지어다. 믿을 만한 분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십니다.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지키시죠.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식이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약속을 주시고 그 약속을 꼭 지키시는 그런 방식으로 일하시는 것이죠. 그게 성경의 이야기 아닙니까? 성경의 수많은 약속들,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약속, 그것이 그대로 이루어지고 그대로 이루어지고 또 그대로 이루어지고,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고 우리의 구원이 완성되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동일하게 미쁘신 그 창조주께서는 동일하게 그렇게 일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에게 약속을 주십니다. 그 약속을 믿고 살아가는 사람은 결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십니다. 말씀으로 천지를 지으신 창조주, 이 세상을 통치하신 왕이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아 주시는 것입니다. 세밀하게 돌보십니다. 들의 꽃도 입히시고 공중의 새도 먹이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먹이시는 것이죠. 우리는 그들보다 더 귀하죠. 참새 한 마리도 땅에 그냥 떨어지는 일이 없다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머리카락 숫자까지도 하나님 다 세고 계신다. 우리의 세밀한 문제들, 나의 고민과 아픔과 어려움들, 염려들 하나님이 다 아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모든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그것을 맡길 수 있습니다. 나의 삶과 나의 운명을 하나님께 의탁할 수 있는 것입니다. 미쁘신 그 창조주께 나의 모든 삶을 맡기고 의탁하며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 시대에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그 이유만으로 받는 고난은 사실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우리의 믿음이 더 약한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모두에게는 고난과 어려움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고난 가운데 있으시죠? 어려움이 있으시죠? 그 고난은 우리에게 많은 유익을 주는 것입니다. 무한한 유익을 줍니다. 시편 119편 71절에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고난이 내게 유익이 됩니다. 그 고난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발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습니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노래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참 잘 요약해주는 그런 말씀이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고난을 이겨나갈 수 있는 많은 자원을 주셨어요. 때로 우리는 그 고난 가운데 인내합니다. 인내할 힘을 주님 주십니다. 엄청난 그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유머로 승화시키고 한바탕 웃음으로 웃어 넘길 수 있는 그런 힘도, 그런 지혜도 때로 우리에게 주십니다. 더 나아가서 오히려 선을 행하고 그 선을 통해서 고난을 이겨나갈 그런 힘도 우리에게 주십니다. 또 하나님은 피할 길도 주신다. 그렇게 말씀하기도 했죠. 돕는 사람을 보내주기도 하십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십니다. 세밀하게 돌보십니다. 우리 영혼을 지키십니다. 지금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의 영광의 나라에 들어가기까지 우리를 지키시고 돌보아 주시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께 삶을 맡기시기 바랍니다. 다 의탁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한 능력으로 고난과 어려움을 이기고 또 이 시대를 이겨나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